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를 사시고 하신 일이 있다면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좁게는요, 열두 제자를 세우셨잖아요. 그 열두 제자가 뭐예요? 한 사람 한 사람, 열두 제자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열두 사람이 다 교회고요. 그리고 그 모인 무리, 그 공동체를 뭐라고 불러요? 교회라고 부르잖아요. 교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신 이유도 한 사람 교회를, 열두 교회를 세우신 것이고, 그리고 그걸 싹 다 싸잡아서 그 제자 공동체 그 무리를 교회라고 부르기 때문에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러 오신 거죠. 그리고 십자가 사역의 결과로 세워진 것도 교회 공동체가 세워진 것이고, 예수님이 사도행전 일 장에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너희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보내기까지 떠나지 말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모여 있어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부어진 이후로 탄생한 것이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탄생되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들고자 했던 것도 교회, 세우고자 했던 것도 교회, 그리고 성령이 임한 이후에 첫 번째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주에 헬라파 유대인들이 과, 이 과부들이 구제에서 빠져, 빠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대안이 뭐였습니까? 일곱 집사를 세웠잖아요. 사도 중심의 교회에서 평신도 중심의 교회로 이제 그 체질을 변화시켰다, 이런 말을 제가 나누었죠. 그러니까 사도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이제 평신도 중심의 운영으로 조직을, 시스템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일곱 집사를 세운 것도 뭘 세운 거예요? 평신도 각 교회들을 세운 거죠. 그래서 제자라는 말과 성도라는 말과 교회라는 말은 다 동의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맞죠? 성도, 누구누구 성도. 이 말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니까 제자라는 말도 똑같고, 그리고 그 제자, 그 성도를 가리켜서 네가 그 교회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각 사람이 다 교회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주인공이 누굽니까? 주인공이 누구예요? 아, 스데반, 이렇게 말해도 정답이긴 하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요, 교회예요. 교회. 스데반 한 사람이 뭐, 뭐기 때문에? 교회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도 교회고 그 안에 세워진 열두 사도도 교회고 이제 사도 중심의 교회에서 평신도 중심의 교회로 변화시켜 놓을 때 예루살렘 교회가 육 장 칠 절과 같은 큰 부흥이 말씀이 흥왕하여지고 믿는 사람의 무리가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는 일이 생긴 것이 이제 사도 중심의 교회가 아니라 평신도 중심의 교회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주인공은요, 스데반이지만 다른 말로 오늘 주인공은 교회입니다. 교회. 근데 이 교회가 어떤 교회예요? 어떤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 지난 본문에 어떤 사람을 평신도 지도자로 세웠어요? 육 장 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교회잖아요. 칭찬받는 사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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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사람을 교회 지도자로, 평신도 지도자로, 리더로 세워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곳이 교회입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그리고 그 밑에 믿음이 충만하고 기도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사람이 교회라고요. 그죠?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우리 각 사람이 교회인데 그럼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무엇을 추구해야 됩니까? 우리 교회는 우리 각 사람이 성령과 지혜가, 믿음이, 은혜가, 말씀이, 기도가 충만한 사람, 그게 뭐예요? 교회의 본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추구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교회가 어떠해야 된다는 것을 스데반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십 절에 보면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당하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스데반은요, 지혜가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도 충만하고 말씀도 충만하고 그리고 또 뭐가 충만하냐면 팔 절에 보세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해요. 자, 여러분, 이건 누구, 누가 했던 일입니까? 큰 기사와 표적을 행했던 이는 원래 누구예요? 예수님이 행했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땅에 십자가 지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는 누가 행했어요? 사도들이 행했어요. 사도 중심으로 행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일으켰어요. 손을 잡아서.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을 사도들이 행했다가 이제는 누가 행하는 거예요?
은혜와 지혜, 말씀, 성령이 충만한 평신도가 행하는 거예요. 교회가 행하는 거예요. 이런 여러분 흐름이 보이셔야 돼요. 예수님이 행하, 예수님이 은혜와 지혜가 말씀이 성령이 충만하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열두 제자에게, 사도들에게 그, 그것이 동일하게 주어졌다가 이제는 교회에게, 한 사람 한 사람 평신도 교회에게, 교회는 어떠해야 됩니까? 은혜와 지혜, 성령, 말씀, 기도, 권능이 충만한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이어야 한다는 것을, 교회는 어떠해야 된다는 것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길 때는 왜 문제가 생겨요? 내 안에 은혜가 떨어져요. 성령이 충만하지 못해요. 기도가 충만하지 못해요. 말씀이 충만하지 못해요. 그러면 그 교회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문제가 생길 때 언제입니까? 은혜가 사라지기, 줄어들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겨요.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하지 않을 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성령의 지혜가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지 못할 때 내 생각, 내 지혜로 살아가는 일이 허다하게 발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라는 교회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보면 항상 오늘 본문에 나오는 지혜와 성령이 줄어들거나 은혜와 권능이 줄어들거나 성령의 충만이 약해지거나 기도에서 멀어지거나 그럴 때 교회는 문제가 생겨요. 왜냐? 교회는 본질적으로 이렇게 충만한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흘러가 보면요, 이제는 사도들이 복음을 안 전해요. <laughs> 누가 전하는 줄 아세요? 빌립 집사 평신도가요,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해요. 그리고 빌립 집사가 평신도가요, 에디오피아의 여왕 그 국고 내시 간다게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생명 있는 교회가 또 다른 곳에 생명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생명이 생명을 낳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를 잉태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말씀과 지혜와 은혜와 권능이 충만한 빌립 집사 평신도 한 사람, 그 교회가 또 다른 곳에 교회를 만들어내고 생명이 생명을 흘러보내는 이런 일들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스데반은요, 지난주 교회 안에 발생했던 구제의 문제를 채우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세운 사람이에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는 뭐 하면 돼요?
스데반 집사는 뭐 때문에 세워진 사람이에요? 교회 안에 구제의 문제, 행정과 섬김과 이 구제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빌립, 아, 저 스데반 집사를 세웠잖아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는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을 감당하면 됩니까? 스데반 집사님을 세운 이유는 교회 안에 구제의 문제를 잘하도록, 그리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 사역에 전무하도록 이 스데반 집사님을 세웠잖아요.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은 교회 안에 머물러서 어떻게 구제의 문제에 있어서 잡음이 안 생길까? 그 행정과 이 사역들을 잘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빌립 집사님이 행정과 재정을 맡아서 교회 안에 머물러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뭐 하고 있어요? 팔 절 구 절 보면 뭐 충만해서 은혜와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하면서 이른바 자유민들 하면서 뭐 어떤 사람들 지역의 지역명들과 이 사람들의 회당에서라고 얘기하죠. 여러분, 빌립 집사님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세운 목적은 교회 안에 머물러서 교회의 행정과 재정을 맡아서 구제의 잡음이 안 생기도록 하려고 세웠는데 지금 이 어디에 있어요? 지금 이 집사님이 회당에 있어요. 회당에. 여러분, 사도 바울도 이 전도 여행을 할 때마다 어디 가서 복음을 전했냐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회당은 복음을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던 곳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빌립 집사님이? 네, 질문이 생겨요. 그냥 교회 안에 머물러서 행정과 재정을 맡았으면 이런 사람을 매수해서 고발하고 싸우고 대적하는 일은 생기지 않았을 텐데, 돌 맞는 일도 생기지 않았을 텐데 왜 이랬을까요? 그것이 궁금해요. <laughs> 그것이 궁금해요. 본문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얼마든지 추정할 수 있는 것이 복음의 생명력은요, 그냥 내 안에 가둔 물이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위에 지역에서 헐몬산에서 흘러내려온 물이 요단강을 지나서 꾸불꾸불 요단강을 지나서 결국 흘러내려가는 곳이 사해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요단강에는 물고기가 살아요. 꾸불꾸불한 그 강에도 살아요. 갈릴리 호수에도 물고기가 산다고요. 그런데 물고기가 살지 않는 곳이 있어요. 물이 가두어지는 사해는 물고기가 살지 않아요. 가두어진 물은 죽어요. 생명력이 없어요. 여러분, 생명이 생명을 낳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를 낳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 안에 있던 생명의 복음은요, 가두어지지 않는 거예요. 교회 외적으로 외부적으로 표현되고 표출되기 시작해요. 그것이 회당이라는 장소에서 표현되고 표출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생명력과 운동력은요, 반드시 내 삶의 지경 밖으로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도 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은요, 내 속에서 그냥 내 마음 저 깊은 어느 공간에서 그냥 자물쇠를 꽁꽁 잠궈도 있다가 주일날 와서 이 문을 열고 이 은혜를, 이 복음의 생명력을 확인했다가 세상으로 향할 때 다시 생명력을 끄집어 넣어서 자물쇠를 잠궜다가 이게 아니라고요. 내 안에 있는 복음의 생명력은 나의 삶의 현장 가운데 흘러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좀 나눌까? 그래서 우리의 관심과 시선이 세상 외부로 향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스데반이 그랬어요. 외부로, 회당으로 흘러넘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문제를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과 논쟁을 하는데 십 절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는 어떻기 때문에 지혜가 성령이 말씀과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기 때문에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이 당해낼 수가 없는 거예요. 당할 수가 없어서 어떤 방법을 씁니까? 사람들을 매수해서 돈으로 사서 거짓 증언하게 합니다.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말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다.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가지고 공회 앞에 잡아왔어요. 그래서 거룩한 곳 성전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않은도다. 그의 말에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 성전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 율법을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다. 이러면서 거짓 증언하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분명히 성전에 대한 언급은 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느냐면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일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무슨 말입니까? 유대인들은 이 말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어떻게 알아들었냐면, 야, 이 성전, 헤롯 성전은 사십, 이십 절 사십육 년 동안에 지은 성전이다. 네가 어떻게 삼 일 만에 일으키겠느냐? 말귀를 못 알아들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말 하신 의도는 뭐예요? 이십일 절, 이 성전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성전을 헐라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이 말씀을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예수님은 성, 참 성전으로 오셨고요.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자, 모든 성전, 구약의 절기는요, 예수님에 대한 모형입니다. 절기를 공부해 보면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께서 다 완성하셨고 예수님에게서 다 해석이 되고 풀려져요. 성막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성막 공부를 해보시면 성막에 들어가는 출입문 있잖아요. 청색, 자색, 홍색 실, 가는 게 가늘게 꼰 베실로 이 레위기에 보면 나와요. 그 휘장에 들어가는 입구 큰 문이 나와요. 그 문도 뭐예요? 우리의 문이 되신 예수님이에요. 물두멍도 들어가는 향단도 촛대도 뭐 떡상도 다 예수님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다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거예요. 그리고 율법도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나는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이건 뭐 헤롯 성전, 건물 성전을 가리켜 오해하고 착각했고요. 그리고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율법을 폐하셨다. 이 말은요, 뭘, 율법에도 의식법이 있고요. 그리고 민법이나 생활법, 윤리적인 이 도덕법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폐하신 것은 의식법을 폐하신 거예요. 이 제사법이 없는 거예요. 자기를 영원한 제물로 드리셨고 성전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성전의 제사법, 의식법이 폐하여졌어요. 그러나 뭔 살아있어요? 십계명 우리가 지켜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지켜야죠. 그걸 오해하고 있는 거죠. 지금 스데반이 당한 상황은요, 정말 나쁜 상황입니다. 불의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스데반은 지금 어떤 교회라고 했습니까? 아까 성령과 지혜, 믿음과 권능, 이것이 충만한 그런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은혜가 충만해도, 지혜가 충만해도, 권능이 충만해도, 여러분들은 은혜가 충만하길 원하시죠? 성령이 충만하길 원하시죠? 믿음이 충만하길 원하시죠? 아마 권능도 충만하길 원하실 것입니다. 사람은 그걸 원해요. 왜 원해요? 그것이 나에게 어떤 유익을 가져다 줄 것 같아서 원해요. 아, 말씀이 충만하면 좋겠다. 은혜와 믿음이 내 안에 충만했으면 좋겠다. 왜 그걸 충만을 원합니까? 충만하면 내 인생에 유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스데반을 보세요. 충만한데 당하는 일은 뭐예요? 사람을 매수해서 오해를 받고 잡혀 끌려 들어오는 일을 당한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내가 무엇이 충만하다는 것이 내 인생의 성공과 형통을 지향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나는 때로 지혜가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해요. 그러면 내가 세상에서 꼭 성공합니까? 좋은 대접 받습니까? 형통합니까? 그걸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님 교회가 지금 충만한데 세상에서 뭘 대접, 어떤 대접을 받고 있어요? 모함을 받고 있잖아요. 나쁜 상황을 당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성경의 관심은요, 교회가 좋은 일을 만났냐 나쁜 일을 만났냐 그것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본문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임을 당했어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교회지요. 나쁜 일을 만났냐 좋은 일을 만났냐 그것에 관심이 없다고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죽었어요. 근데 스데반 집사님도 죽었어요. 질문 드립니다. 같은 죽음입니까? 아니죠. 같은 죽음 아니에요. 우리의 관심은요, 아, 살았냐? 죽었냐? 좋은 일을 만났냐? 나쁜 일을 만났냐? 우리는 그게 관심이지만 성경의 관심은 그게 아니에요. 손해를 얻었냐, 이익을 당했냐 보다 성경의 관심은요, 뭔가 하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을 속이고 성령을 속이고 교회를 속였어요. 그죠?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뭐예요? 지혜와 성령이 충만하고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의 관심은요, 어떤 일을 만났냐가 아니라 어떤 교회냐, 그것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떤 교회냐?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어떤 교회였냐? 스데반 집사님이 어떤 교회였냐? 이것에 관심이 있는 거지. 어떻게 죽었냐? 좋은 일 만났냐? 성공했더냐? 이것이, 이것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제 말이 어렵습니까? 아니죠. 어떤 일을 당했느냐가 관심이 아니라 성경의 관심은 어떤 교회냐, 그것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떤 교회냐, 어떤 교회냐, 어떤 교회냐, 이것이 딱 다르니까 표정이 다른 거예요. 얼굴이 다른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표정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네가 어찌 하나님과 성령을 속이고 파는 것에 얼마를 감추었느냐. 아나니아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남편이 죽고 나서 아내 삽비라가 들어왔어요. 판 것이 이게 전부냐? 속이고 똑같은 거짓을 행하였느냐? 삽비라의 표정이 어땠을까요? 그런데 오늘 스데반 집사님의 표정은 어때요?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우리의 관심은요, 성공했냐? 실패했냐? 살았을까? 죽었을까? 그것에 그냥 관심이잖아요. 근데 성경의 관심은 그게 아니에요. 어떤 교회였더냐? 어떤 교회더냐? 그 교회 안에 무엇이 담겼더냐? 그것이 관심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담긴 것은 거짓이, 욕심이 담겼어요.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 교회가 교회 안에 담겼던 것은 은혜와 지혜, 진리, 믿음, 성령, 권능이 충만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관심이 무엇이 충만한 그 결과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충만하면 내 삶의 길이 열리겠지. 충만하면 내가 성공하겠지, 형통하겠지. 그게 아니라고요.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결과가 아니라 유익이나 당한 일이 아니라 어떤 교회냐라는 거예요. 어떤 교회? 네가 어떤 교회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은 우리에게 똑같이 주어져요. 여러분, 어떤 교회세요? 어떤 교회세요? 무엇이 담겨있는 교회세요? 그게 중요해요. 내가 어떤 교회인지. 그래서 비춰봐야 되는 거예요. 스데반은 이런 불합리한 상황을 만났는데 싸우거나 다투거나 소리 지르거나 윽박 지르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싸운 적이 있을까요? 아니, 소리를 지른 적이, 저희 자녀들한테 소리 지른 거 말고 <laughs> 소리 지르거나 싸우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 목회가 안 돼요. 그렇게 교회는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의 생명력을 흘러보내는데 반대하고 대적하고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사람을 매수해서 이렇게 싸워요. 막 소리 지릅니까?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요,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니 오히려 믿는 사람들에게도 에게에서조차 불합리한 상황을 당하는 일이 있어요. 그러면 찾아가서 막 소리 지르고 싸워야 됩니까? 절대 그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절, 여러분 혹 신앙생활 하다가 혹 누군가에게 절대 소리 지르고 싸우지 마세요. 논쟁하지 마세요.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여러분, 이 말씀을요, 그냥 온화한 표정 정도로만 이해하면 안 됩니다. 그냥 어, 이런 표정, 좋은 표정, 이런 표정만 아니에요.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다가 내려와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뭘 봐요? 그의 얼굴의 광채를 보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그 얼굴의 광채를 경험하고 보기 시작해요. 오늘 스데반의 이 표정도 마찬가지예요. 나왔네요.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에 광채를 봄으로 보는 확인되는 뭔가가 있었다는 거예요. 모세에게는 그것이 광채였어요. 모세에게는 분명히 발견되는 무엇인가가 있었다고요. 스데반 집사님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였어요. 발견되는 무엇인가가 있었어요. 사람은 그 얼굴 표정에 무엇인가 수많은 정보들을 담고 있습니다. 진심을 담고 있고.
그 마음의 본심을 그 표정 속에 다 담고 있어요. 인격과 말 속에 표정 속에 다 정보들이 숨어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 얼굴 속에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하니까 그의 표정 속에 다 확인될 수 있는 무엇인가가 표현되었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이요, 교회의 얼굴이에요. 교회의 얼굴. 마흔 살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 그러죠. 여러분, 교회, 교회의 얼굴에 책임을 지셔야 돼요. 여러분들 교회는 표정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물리적인 표정뿐만 아니라 나는 어떤 교회일까? 나는 일곱 집사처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해서 칭찬받는 교회일까? 그걸 보아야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데 나는 교회인데 칭찬을 못 받아요. 칭찬을 못 받아요. 그의 예배가 칭찬을 못 받고, 그의 위기에 대한 태도와 반응이 칭찬을 못 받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칭찬을 못 받고, 성도들과 교제하는 것이 칭찬을 못 받고, 칭찬을 못 받아요. 칭찬받는 교회, 칭찬 못 받는 교회. 여러분, 세상은 교회를 욕합니다. 그 말은 누구를 욕한다는 거예요? 예배당을 욕합니까? 예배당 욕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전드리기를, 여러분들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칭찬받는 사람, 아파트 단지에서, 친, 옆집에서 이웃에게 칭찬받는 사람이 되시라고 도전을 드렸습니다. 내가 교회이기 때문에 내 표정 관리를 해, 해야 되기 때문에 생명력이 있는 교회는 가두어 두지 않잖아요. 그 은혜와 생명력을 흘러게, 흘러보내게 돼 있잖아요. 물고기가 살게 돼 있잖아요. 사해로 만들어서는 안 돼요. 스데반 속에 담긴 것은 아나니아와 삽비라 속에 담긴 것과 달라요. 그러니 그의 표정이 완전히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얼굴과 스데반의 얼굴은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목양교회 신앙생활 하시면서 우리 교회의 얼굴도 여러분들이 드러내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자기에게 나는 어떤 교회일까? 그죠? 당한 형편을 묻는 게 아니에요. 나는 어떤 교회인가? 나는 어떤 성도고 어떤 제자가 되어야 할까? 때로는 불합리한 상황을 만났다 할지라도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영광의 광채가 동일하게 발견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상황과 상관없이 성령의 열매가 발견되어지고요. 상황과 형편과 상관없이 내 안에 은혜의 흔적들이 발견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스데반 교회와 나라는 교회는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울로 비춰보시고 여러분들의 교회 얼굴을 확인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